룰루루루. 잠깐만, 그렇게 많다고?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 I'm a pretty boss, look on my shit brainwash. I'm a freak in the sheets, but I got class.
텔에서 만약 mid 한다면 리하우 그 한 분밖에 없으시긴 하죠. 리얼. 어? 뭐야, 벽이 안 넘어졌네. 깔끔하게 챙길게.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Quiet with a big mouth, listen for the doubt, then call it.
나 죽어,
Make you out for what you say to me. Look at every single need.
나 안 죽어.
If you got what I need, then oh, I'll take you on like a big deal. Legs you can unseal.
그거만 좋으면 됐지 않나.
Just keep me full
현민구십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백 개 고맙습니다.
이게 십층.
I know you like it, can't fight it. I might let you ride the wave. I'm New York and you're L A. Come together, feel the shock waves.
어. 아니 너무, 근데 너 노플이잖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노플이잖아. 빨리 와. 뭐해? 일로와. 아니 진짜 일로와. 아니 이 친구들 정신 안. 나 좀 죽여줘. 나 좀 죽여줘. 밑에 카멜 있는 건 아는데. 나 좀 죽여줘. 나 좀 죽여줘. 나 좀 죽여줘. 내가 먼저 때려야 이기겠는데? 근데 어, 아니네. 먼저 때려도 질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이기지?
아니 근데 우리 킬스코어가 반... 에, 너 왜 거기서 지나와? 야, 거기 우리 땅이 아닌데? 어? 야, 뭐야, 소라카 미친 어그로. 아니, 야, 세트야, 이제 너 억까 못한다. 이거 소라카가 캐리했잖아. 아니 근데 야, 뭐야? 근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풀 아깝긴 하... 스틸각만 볼게요. 아, 갈만한데 이거? 뽀삐 노플이잖아. 맞아줄 수 있거든? 우리 팀이 연계가 막 좋은 조합이 아니라 천천히. 판테온 노플이니까 판테 먼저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판테 잡아주고 카직스 점프 빠졌으니까 카직스 쪽으로. 그렇지, 카직스 플래시도 뺐고요. 어차피 선혈 탈론은 되게 몸... 야, 그래도 아트는 아트네. 탈론은 탈론이네. 견뎌. 견뎌. 아깝네. 아유. 와. 나 타겠다. 안 타네. 와. 화려하구만. 아이고, 제자리 점프. 블루 좀 주고 가라. 나 mana 딸리는데. Thank you. 목숨 좀 주고 가라. 미안. Thank you. Nice.
아, 장모님 어디 가세요? 어? 와, 진짜 억지다. 저렇게 가도 죽어야 되나? 이번 판에 잡고 죽으면 제가 볼 땐 무조건 손해일 것 같아서. 이렇게 똑같이 싸워요. 여기 최대한 봐야 되는 판이라 손 꼬여가지고 깔끔하게 못 잡았네. 부산 맞지? 자기. 누구랑 같은 쪽에 원래 평소는 안 되긴 하는데 니코 잡을 각이 너무 크게 나온다. 게임 자체는 안 어려운 것 같아요. 어디로 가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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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어딘데? 거기야? 어, 아니요. 그 뭐 특별한 일정 없으면은 매일은 해요. 막 올해는 아니더라도. 카메라 지원군 도착. 어우, 깔끔. 맛있다. 이 정도 안 치고 또 어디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mana가 없었구나. 그럼 바로 쎄. 미안. 이거 내가 던졌다.
아이, 나 쉽게 안 죽어. 너, 아, 망했다. 뭐야, 너 왜 나와? 아니, 나 이거 기다렸으면 나 이블린한테 죽었을 텐데.